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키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을 먼저 방문했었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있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뭐였죠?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여호와께 상달되어서 그것을 살피러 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아브라함은 직감했습니다. 뭘 직감했습니까? 아마 소돔과 고모라 성은 분명히 여호와께서 가신다면 멸하실 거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았던 거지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께 말씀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거기에 의인 50명이 있다면 그 의인 50명도 소돔과 고모라 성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죄악이 가득하다고 하여 함께 멸하시겠습니까? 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다. 50명이 있다면 멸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5명이 모자라서 45명이라고 한다면, 40명이라고 한다면, 30명이라고 한다면, 20명이라고 한다면, 마지막 10명이 있다고 한다면 멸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의인 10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는 멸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천사가 소돔과 고모라 성에 이르렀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과연 거기에서 의인 10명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만일 찾는다면 온 성이 회개할 기회를 얻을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볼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통해서 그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의인 10명을 찾는다면 멸하지 않으셨겠지만 아마 그날 밤에 있었던 사건을 통해서 여기는 의인이 없다라고 결론 내린 것 같아요. 그러면 소돔의 죄악이 어떻게 드러납니까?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소돔과 고모라의 죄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거예요. 여기 소돔과 고모라의 두 천사가 성 안에 들어왔을 때에 아무도 영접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를 영접하는 사람은 오직 한 사람, 롯이었어요. 아브라함이 부지중에 천사를 영접했던 것처럼 롯도 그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낯선 사람이 와서 그 성에 그저 영접하는 사람 없이 그저 그 성 밖 성문 광장에서 그대로 밤을 지새려 할 때 롯은 그대로 둘 수 없어서 그를 자기 집으로 영접을 합니다.
근데 그 집에 들어갔을 때 그 모습을 봤던 이 성 사람들이 다 몰려오는데 여기 보니까 노소를 막론하고 노소, 젊은 사람이나 나이 많은 사람 모두가 몰려와서 우리가 그 사람을 상대할 테니 내놓아라 롯에게 요구를 합니다. 자, 그들이 이 두 사람이 들어왔을 때에 이 낯선 두 사람, 이 천사가 이 성읍에 들어왔고 롯의 집에 들어갔을 때에 그들을 상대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위한 상대일까요? 대화를 하겠다는 겁니까? 아니면 같이 뭔가 세상에 대해서 논하겠다는 겁니까? 아니면 다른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듣고자 함입니까? 여기 롯이 그들을 향해서 대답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이 뭘 요구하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 자기에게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두 딸이 있는데 내어줄 테니 너희 마음대로 해라. 그러나 이 사람에게는 아무 짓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걸 보면 이 성 사람들이 평소에 무엇을 요구하고 있고 무엇을 원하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롯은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비슷한 일이 또 있었지요. 비슷한 일. 실제로 나중에 사사시대에 사사기 19장에 보면 에브라임 산지에 살던 레위인 첩이 고향이 베들레헴인데 베들레헴으로 도망갔다가 그를 찾으러 갔다가 돌아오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돌아오다가 여부스족이 사는 지역을 지나서 베냐민 지파가 살고 있는 땅 기브아에 들어갑니다. 기브아나 라마로 가서 자자, 낮이 이제 점점 점점 뉘언 넘어갈 때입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은 이제 이방인의 땅에서 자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가 살고 있는 이 기브아 땅으로 들어갔는데 그 성읍에 들어갔을 때 아무도 영접하지 않아요. 이 소돔성에서 있었던 사건과 똑같습니다. 근데 한 노인이 일하다가 돌아오면서 보니까 낯선 사람들이 이 성문 어귀에 있는 것을 보고 그를 자기 집에 영접해서 대접을 하고 잘 수 있도록 배려해 줍니다. 그때 동네에 불량배들이 몰려오게 되지. 근데 이 에브라임에 살고 있었던 레위인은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첩이 끌려나가서 온갖 못된 짓을 당하고 아침에 돌아왔는데 죽어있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이 모습과 소돔의 모습이 똑같아요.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낯선 사람들을 대하는지, 이게 죄의 결과이거든요. 또 한 가지 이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의 죄악, 그들의 악, 타락의 극치를 볼 수 있는데 그게 뭡니까? 나그네를 상대하겠다라고 하는 그들에게 롯이 대답한 것이 있었지요. 성적인 타락이 크게 이르렀던 거예요. 여러분, 쾌락을 추구하는 사회, 쾌락을 추구하는 사회, 그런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로요. 그런 걸 추구하는 사람들은 윤리나 도덕이나 사람들의 생명이나 또는 어떤 생명에 대한 존귀함 이런 게 없어요. 왜? 내 쾌락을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내 만족이 있으면 그걸로 모든 게 다 마무리되는 겁니다. 이 타락한 세상의 특징이 그런 것 같아요. 타락한 세상은 윤리가 없어져 버려요. 도덕도 없어져 버려요. 사람들의 생명에 대한 존귀함도 없어져 버려요. 인격이라고 하는 부분도 사라져 버려요. 오직 그 욕망이 채워지기를 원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물질에 대한 욕망이지요. 물질에 대한 태도. 사실 여기 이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다 본 이유가 그겁니다. 자기가 소유하고 있던 것이 다 불탈 때 그것에 대한 안타까움, 그것에 대한 어떤 아까움, 이런 것들이 작용해서 뒤를 돌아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소돔성 사람들은 이 재물에 대한 탐욕, 또 그리고 쾌락, 이런 것들로 가득하다 보니까 질서나 존중함이나 또 낯선 사람에 대한 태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의를 찾아보기가 어려운 거지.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성을 멸하기로 작정하십니다. 저는 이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오늘 우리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오늘 우리 시대가 점점 그런 시대로 가고 있어요. 급속도로 가고 있어요. 천천히 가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나라 경제 발전이 정말 급속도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루어졌던 것과 비슷하게 여러분 이 땅에 어떤 영적인 타락, 또 이 땅의 사람들이 어떤 쾌락이라든지 재물에 대한 그 탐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어울려 가지고 같이 맞물려 가지고 타락에 극을 달리고 있는. 근데 너무 감사한 것은 이 땅에 십자가가 곳곳에 세워져 있고 그리고 교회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교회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존하고 계신 것 같아요. 교회가 살아있다면 이 땅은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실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성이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을 당했다면 대한민국은 기도하는 성도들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것.
기도하는 성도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의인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다면 소돔과 고모라 성과 같은 처지가 될 거예요. 극도로 타락해 가면서 멸할 거예요. 미국이라는 사회, 겉보기는 그럴듯합니다. 특히 이번에 이제 중남미 국가들 가운데 한 나라와 전쟁을 할 것처럼 지금 계속해서 위협을 하고 있고, 실제로 공해상에서 배들을 미국이 직접 공격하는 그런 장면들이 여러 번 뉴스에 등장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마약이에요. 마약. 사람들이 어떤 쾌락을 추구하고 즐거움을 추구하다가 그 끝이 뭐냐면 마약이라고 그래요. 결국 마약에 손대기 시작하면 이제 그 인생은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동부 지역 가면 이제 오래된 도시들, 보스턴이라든지 이런 도시의 골목에 가면 좀비 거리가 있다고 그래요. 완전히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미국이 마약에 대해서 그렇게 강력하게 대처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미국 사회가 그럼 기독교 국가인데 점점점 그렇게 변해가고 있어요. 그래도 미국도 깨어있는 크리스찬들이 있는 겁니다. 깨어있는 크리스찬들이 지금 있어서 미국 사회가 그래도 존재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사회 탐욕과 쾌락이 끝모를 곳을 향해서 끊임없이 달려가고 있는 이때에 이 땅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여러분, 교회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거예요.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부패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보존될 수 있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이렇게 가다가는 멸망당합니다. 그렇게 외칠 때 세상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여기 롯의 사윗감들하고 똑같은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성을 멸할 거다, 빨리 나가자라고 할 때에 롯의 사윗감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롯의 이야기를 농담으로 여겼다. 농담으로 여겼다. 어쩌면 우리가 이 사회에 교회에서 끊임없이 복음을 전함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의 반응이 똑같아요. 농담으로 여기고 우습게 여기고, 에이 설마 그런 일이 있겠어. 그러면서 무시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더 안타까움으로 기도하면서 이 땅을 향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끊임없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외쳐야 되는 거지. 이대로 가다가는 망합니다. 깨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야 됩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하며 외쳐야 될 거예요. 십자가는 여러분 세상을 향해서 끊임없이 구원이 여기 있다라고 외치는 메시지입니다. 또 우리 빛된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서 거리에 나가서 예수 믿으라고 하는 것 여전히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이 유지되고 있고 구원받을 사람들을 향해서 구원의 복음이 선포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깨어 기도해야 돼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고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되고 또 믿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이 연합해서 함께 그 영성을 지켜갈 뿐만 아니라 그 부패와 타락과 쾌락으로 이 세상이 썩어져 갈 때 그것을 막아내야 하는 거죠. 거룩한 방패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인천에서 퀴어 축제 한다고 할 때 거기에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이 이 거룩한 방패라고 하는 단체가 있어요. 기독교 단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땅이 더 이상 타락하지 않고 거룩한 나라로 지켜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거룩한 방패가 되어야 되겠다. 거룩한 방패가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들, 특히 우리 다음 세대들이 여기에 굉장히 민감하게 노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방패로 그들을 보호할 수 있는 우리 빛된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빛된 교회 때문에 이 지역사회가 살고 이 나라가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빛된 교회를 통해 큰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